<laughs> 야, 이쁜 씨, 우리 순덕씨, 이리와. 나란히 여기서 먹어. 엄마가 여기다 두 개 나란히 놨잖아. 이리와. 여기서 먹어. 응? 이쁜아, 순덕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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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여기서 먹어. 싸우지 말고. 얘네 둘이는 아주 친합니다. 창고에서도 같이 자고 다른 아이들이 오면 쫓으면서 이쁜이랑 순덕이는 둘이 사이좋게 잘 잡니다. 근데 우리 맹순이가 아주 겁을 내고 안 갔었지. 우리 맹순이는 제가 없을 때 혼냈는지 맹순이 창고에 있던 애를 얘들이 둘이 밀어냈어요. 둘이 짜고 밀어낸 건지. 아, 우리 맹순이 보고 싶다. 야, 순덕아, 건너오게 해야지. 그치? 엄마가 여기다 놨는데. 야, 여기서 먹어. 그러면 어떻게 건너갈래? 아이고, 응? 니네 어디로 건너갈래? 순덕이, 이쁜이 못 가게 하면 어떡해? 야, 이그 진짜 이 못난이다. 간다, 간다.